여러분 지루하셨죠? 예, 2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이 죽으면서 누가 정권을 잡으셨는지 아십니까?
전두환이죠.
나 25만 원밖에 없고 계란 후라이 나오냐? 이분이에요, 이분. 지금 요즘에도 들썩들썩 하시잖아요. 3S 정책 아시죠? 섹스, 스크린, 스포츠. 사람들이 스포츠에 열광하고 영화나 이런 문화에 열광하고 그런 걸로 인해서 정치를 이때 나왔던 게 삼청교육대거든요. 그러면 이거 보면 요때 이분이 했던 게 뭐냐면 개포, 고덕, 목동, 상계를 뉴타운을 만드셨죠. 그러고 그러다가 결국 이때도 도시화가 이제 요때부터가 본격적인, 저는 이분을 보면 느끼는 게 뭐냐면 참 운 좋은 양반이라고 생각 들거든요. 물론 끝내 광주 사태로 인해서 나는 보통 사람입니다, 이분이 정권을 차지했죠. 그런데 이때가 보면은 전 세계적으로나 한국에서는 아주 호황기를 누리고, 진짜 빨간 바지라고 하면 아마 지금 제가 말하는 거를 알아듣는 분도 계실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부동산 투기에 어떻게 보면 본격적인 시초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그리고 박정희 시대 때는 영동개발이라고 하잖아요. 왜 영동개발이냐? 영등포의 동쪽, 그래서 영동개발이에요. 밤비 내리는 영동교, 주현미의 지금의 강남이 부흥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말씀하시는 지금 이 전두환 시대가 지났잖아요. 일기 신도시는 바로 물태우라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런 말하면 큰일 납니다. 노태우 시기 때 일기 신도시가 여러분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때 만들었던 게 어디냐? 분당, 지금의 일산, 산본, 중동, 평촌, 이 5곳이 일기 신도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일기 신도시도 지금 재건축 재개발 얘기가 나오거든요. 이게 언제 시작이 된 거냐면, 시작을 한 지는 이분이 정권을 잡은 게 1988년 3월에서 1993년까지 약 한 5년 정도 잡았거든요. 이때 시작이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한동안은 이제 다음 정권이 아마 그 김영삼 씨예요. 김영삼 씨. 그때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경부 고속도로 옆이죠. 수지죽전, 신봉, 성복, 상현, 흥덕, 보라지구 이렇게 하고, 뭐 영동 쪽 변에는 마북, 동백, 구성지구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영삼 시대 때는 가장 이슈적인 거라는 건 아마 금융실명제. 근데 왜 금융실명제가 생겼는지 아세요? 난 말이야 보통 사나이입니다. 이분들을 털어야 되잖아요. 이때 차명거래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털기 위해서 금융실명제가 생겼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이때는 삼풍백화점도 붕괴가 됐고 성수대교도 붕괴가 됐고 가슴 아픈 일들이 많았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일기 신도시는 누구다? 노태우 정권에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재밌는 거를 제가 하나 느꼈는 게 뭐냐면, 그 다음에 우리 김대중 대통령께서 하셨거든요. 김대중 대통령이 했고, 이때 뭐가 많이 생기냐면 전라도 업체들이 대거 서울로 많이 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아는 유수의 업체들이 거의 이제 인서울 하셔서 상당하게 자리를 잡는 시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제가 이분을 생각하면 느끼는 게 있어요. 이분이 제가 뭐 정치적인 그런 걸 떠나서 일을 참 많이 했구나 라고 느낀 게 왜 그러냐면, 이 토지보상법에서 과연 원료를 찾다 보니까 이제 본격적인 토지보상에 대한 얼개가 나온 게 언제 나왔냐? 이기 신도시 하면 누굽니까? 노무현 대통령이에요. 이때 이분이 만든 게 뭐냐면 지금 여러분 아시는 판교, 동탄, 한강, 운정, 광교, 위례, 고덕, 양주, 검단, 이분이 다 하신 거거든요. 물론 지금도 아직 다 완료가 안 된 데도 있어요, 사실상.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이분이 2008년대 때까지 하셨거든요. 지금이 2023년이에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상당히 오래 걸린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분께서 대부분 지방에 세종시라든가 기업도 이전했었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 토지보상을 할 때는 무엇보다도 이분께서 대략적인 어떻게 보면 이 뭐 초과이익 환수제라든가 이 토지보상법에 대해서 상당 부분 이때 자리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정권을 이어받는 사람이 누구냐면 이명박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박근혜 정권을 넘어서서 문재인 정권이죠. 그러면 이제 3기 신도시잖아요. 지금 얘기가 나온 데가 뭐냐면 남양주 왕숙, 하남 교산, 과천, 인천 계양, 고양 창릉, 부천 대장, 뭐 이거 말고도 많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있어요. 지금 1기 신도시, 2기 신도시, 제가 3기 신도시 얘기했죠. 과연 자리 잡는데 얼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제가 뭐냐면 예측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나온 거를 얘기하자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자 이거예요. 구로 황동이 이주자 택지를 한 330개 정도가 대상자라고 하더라고요. 거기 정착률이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이주자 택지 대상자라고 하는 사람이 거기 들어가는 정착률이 몇 프로 될 것 같습니까? 10% 정도밖에 안 된대요. 330명 중에 약 30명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뭔 얘기를 하는 거냐면요, 우리 동네 택지지구 생기고 좋아진대 이러고 나서 10년 15년 걸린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반대로 하나 물어볼게요. 이주자 택지를 내가 받아야 되잖아요. 10년 걸리는 거예요. 10년 15년. 그러면 보시자고요. 인플레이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물론 1970년대에도 100원짜리가 있었고 2023년에도 100원짜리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엔 짜장면을 그거 100원짜리 몇 개 주면 사 먹을 수 있었거든요. 지금은 70개, 80개 줘야지 사 먹거든요. 그 가치는 달라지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토지보상에서 얘기하는 이주 정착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하는 건데, 보십시오. 만약에 이분들이 땅하고 집을 잃으셨잖아요. 잃으시면 결국 딴 데에 가실 거 아니에요. 그 인근에. 거기 한 10년, 15년 살면 다시 들어가고 싶습니까? 사실상 힘든 거예요. 그 땅도 그냥 줍니까? 내 돈 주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투기로 바뀌는 게 뭐냐면 프리미엄 갖고 돈 있는 사람들이 글로 들어가고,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 오래된 집들에 대해서는 감가상각을 토지보상에서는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얘기했는데 지금 당진 대산간 고속도로가 생기지 않습니까? 거기서 30년, 40년 집을 짓고 사시는 할머니들이 감정평가를 하면 집값이 없습니다. 오래돼갖고 차를 10년, 15년 끌고 다니는데 나는 문제가 없거든요. 그런데 차값을 달라면 차값이 없다는 거예요, 평가사들이. 그러면 그 시골에 땅만 받아갖고 그럼 그분이 서울에 가서 살겠습니까?
아니 도심지 다운타운에 가서 사시겠습니까? 어차피 그 지역에서 평생 뭐 물질을 하든 바닷일을 하며 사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보상은 거기에 훨씬 치우치지 못한다는 거거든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토지보상? 아주 크게 얘기해 볼게요. 토지보상에서는 크게 직접 보상과 간접 보상이 있는데, 이 간접 보상은 왜냐? 너네 이의 신청하지 말아라. 그래가지고 간접 보상을 하는 거예요. 뭐 생활대책용지, 이주자 택지, 협의양도인 택지. 아, 협의양도인 택지가 뭐야? 협의해서 양도해라. 그럼 택지 줄게. 이게 협의양도인 택지예요. 1기 신도시, 2기 신도시, 3기 신도시 얘기했죠. 아니 그나마에 대한 것도 지금 그럼 직접 보상은 뭐냐? 돈이에요. 그럼 돈인데 세금 안 갖고 가요? 갖고 가잖아요 지금. 너 돈 얼마 남았어? 너 등기상에 얼마 했으니까 그거 내야 돼. 불로소득이야? 다 뺏어가잖아요. 건축물 오래됐어. 쓸모없어. 그거 집값 별로 안 해줄 거야. 다 뺏어가잖아요. 말 잘 들으면은 저기 생활대책용지 6평이나 8평 줄게. 그런 거 다 따지잖아요. 그러면서 투기를 더더욱 많이 한다 이런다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피해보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잖아요. 아니 10년 넘게 이주자 택지 나올 것만 기다리고 살 수 있습니까? 애가 대학을 가는데? 토지보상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화폐의 단위부터 프랑스, 우리나라의 전쟁 역사, 일기 신도시, 뭐 박정희 정권부터 일기 노태우, 2기 노무현, 3기 문재인에 이르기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시간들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결국 신도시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로망보다는 현지인들이 정착하기에는 턱없이 힘들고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해갖고선 지금 나오거든요. 무려 600조를 쏟아붓는다는 얘기를 해요. 이게 언제 되겠습니까? 제가 지금 있는 상황만 말씀드린 거잖아요. 그러면 앞이 보이시잖아요. 지금 토지보상법에 보면 일괄보상에서 나와 있거든요. 우리 토지보상법만 봐도 그렇습니다. 아까 직접보상과 간접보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 토지보상법 65조에 보면 사업시행자는 동일한 사업지역의 보상 시기를 달리하는 동일인 소유 토지 등이 여러 개 있는 경우 토지 소유자나 관계인이 요구할 때는 한꺼번에 보상금을 지급하도록 하여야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87조에서는 뭐라고 나와 있냐? 시군 계획시설 사업의 시행자는 효율적으로 사업을 추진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면 둘 이상으로 분할해서 사업을 시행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와 있어요. 이게 한 번에 진행하지 않고 차수로 나눠서 찔끔찔끔 진행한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무기가 돼가지고 보상 대상자들에게 상당히 압박을 가하는 요구로 되고 이렇거든요. 사실상 토지 보상 받는 분들은 너무 무기력하고 무력하거든요. 그분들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토지 보상은 로또가 아닙니다. 아니 몰라, 재건축은 좀 좋아질 수 있어. 부동산 경기 이럴 때 분양 경기 좋아지고 하면. 그렇지만 토지보상 같은 경우 특히나 제가 지금 뭐 강의하고 있는 데도 있지만 강의를 듣는 것도 있지만 영업보상 받는 분들은 더더욱 많이 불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금 간단하게 1기 신도시, 2기 신도시, 3기 신도시 이번 정부 들어와 갖고 나오시는 국가 첨단 전략 산업 특화단지, 지금 현재 뭐 아마 아시죠? 뭐 플랫폼 시티, 뭐 용인의 SK 그런 거부터 시작해 가지고 뭐 원체 많아요. 지금 뭐 미래 모빌리티, 뭐 철도 클러스터, 반도체, 바이오, 수소. 오늘 이 얘기는 그래도 이 토지보상을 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 무조건 희망적이다기보다는 어떻게 이 토지보상이 흘러왔는지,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1기, 2기, 3기 할 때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결국 2기 신도시 할 때 얼개가 잡혔더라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나라는 독일법을 따라온다고 했거든요. 그 독일법이 일본에서 갖고 왔어요. 일본 거를 똑같이 따라갖고 한 게 우리나라거든요. 그래서 이제 법을 개정해야 된다는 얘기들을 많이 얘기를 해요. 토지보상법도 보면 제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주관적인 겁니다. 조심스러우니까. 그런데 거의 다 갖고 온 거예요. 지금 현실적인 거를 반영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꾸 거론이 되고 발전해 나가야만 실질적인 보상받는 분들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늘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벽 보고 얘기하는 거라서 여러분들에게 알차게 재미있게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궁금하신 거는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자료를 찾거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송에서 제 아마 좌우측으로 자료 같은 것들이 올라갈 겁니다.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무튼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